응. 눈 온 것 같다.
비료가 많이 들어가네요.
한 고리 두 대 들어가네.
아, 너무 많이 들어간다. 그래. 비료도 좀 해야지, 그렇지.
한 고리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.
그래야 쑥쑥 잘 자라지.
이게 2차 추비가 좀 늦었거든, 우리가. 저쪽이 먼저 심은 데는 저렇게 컸잖아. 이거는 양파, 저쪽에 거는 마늘.
잘 자랐다. 비가 오나, 쑥쑥 크네.
응. 됐어, 여기는. 큰 데는 덜 주고, 좀 작은 데는 좀 많이 주고. 이제 저쪽에 아는 동생 거, 그거 하면. 아니, 비료고 뭐고 물도 똑같이 줬는데, 우리 거보다 이상하게 안 크네. 응? 파가 너무 관심을 안 가지줬게 그런가. 이것도 알지. 얘들이 안 크는 이유를 알았다.
와, 그러네.
가가 비료를 잘못 줬어.
아,
구멍에만 주고, 이게 칸이 넓은 데는 구멍을 뚫고 또 줘야 되거든. 근데 안 줬네, 보니까. 비료를 잘못 줬네.
그렇네.
이유가 있다. 물도 같이 줬는데 안 크는 게 좀 이상하다. 그냥.
이거는 좀 컸는데.
비료를 가가 잘못 줬어.
아, 그렇구나.
이게 그거 구멍이 있어도 넓은 칸에는 구멍을 다시 뚫어가 줘야 되거든. 근데 그냥 냈던네 보니까.
응, 안 큰데 이유가 있는데 그걸 물을 한 번 덜 줬다고 그 생각만 했네.
그렇네. 비료 주는 것도 큰 일이다.
응?
비료 주는 것도 잘 줘야 되네.
응. 비료를 야가, 아이고, 여기는 뭐 하나 두 개가 나와. 내가 준다는 게 지거 지가 주라 했더니 그걸 잘못 줬네. 같이 심은 게 퇴비도 이쪽을 더 많이 했는데 안 클 이유가 없잖아. 지금 보니까 넓은 데도 구멍을 하나도 안 뚫고 그냥 냈더니. 아이고.
요 줄이 마지막이네.
응. 이거 하는데 지금 몇 시간 걸리나?
응?
몇 시간 걸렸어?
시간 많이 됐어.
시간 많이 됐어. 11시 반에 시작했거든?
한시 다 돼가는.
2시 다 돼간다고? 그럼 얼마나 걸렸다는 거야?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어 가지고 다시 줘야 되는데 비닐을 안 뚫고 그냥 있는 데만 줘놔. 아이고, 그래 놓고 안 컸다고.
식물에 이제 심으면 너무 크거나 관심을 가지고 잘 보살펴야지 뭐.
그러게 이거 식물들도 욕하겠다. 그렇게 관심을 안 가져주니. 에이, 떨어졌네. 여기는 좀 더 줄까? 너무 작아서. 작은 데는 조금씩 더 줘야지.
다 돼가네?
응. 이런 데는 구멍을 뚫어가 줘야 되는데 그냥 이래 냈을 이게 크나 이렇게 작잖아. 차이가 있잖아. 이렇게 갖고 와야 되겠다.
밥 맛있게 먹었어요?
아, 잘 먹었어.
그래, 간단하게 해오니까 더 좋다, 그지?
그래.